How are you?
자, 두 분도 인사를 한번 나눠주시고 중앙에 서주시면, 네, 배우님께서는 중앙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.
Yeah. Nice to meet you. <laughs>
<laughs> 정말 보기 드문 <laughs> 투샷입니다. 자, 배우님은 저희 신규 캠페인에서 수셰프 역할을 하셨는데 진짜 셰프님이 계십니다. 어떠세요, 두 분 처음 만나셨는데?
어, 네. 한없이 꼬마 셰프처럼 느껴지고요. <laughs> 제가 어, 어, 진짜 너무 팬인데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.
Yeah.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셰프님도 배우님만 보시고 배우님께서 정면을 보실 때마다 카메라 플래시가 다들 배우님을 향해 있습니다. 자, 두 분의 만남 특별하게 느껴지는데요. 자, 앞에 저희 특별한 디저트 레이어 케이크라고 하던데 보니까 어떠세요?
어, 너무 예쁜데요. 이게 딱 캡슐의 그 색깔이 딱 상징되는 게 어, 네스프레소 커피와 함께 해야겠구나라는 <laughs> 생각이 듭니다.
아르페지오와 함께 즐기면 더 맛있는 커피고요. 안에는 케이크가 레이어 되어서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자, 커피 평소에도 즐기신다고 제가 들었는데 제가 이 자리에서 특별하게 고은님께서 직접 내려주시는 커피를 한번 좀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?
네, 손,
준비가 거의 다 되어 있고요.
네, 손가락 하면 <laughs> 추출이 바로 되는, 네, 이걸로 하면 되, 네.
네. <laughs> 네. 네, 특별한 터치를 통해서 저희가 커피를 네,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눌러주시면
네.
지금 고은님이 눌러주셨는데 나오고 있습니다. 네.
Ah, it's working. <laughs>
네, 나오고 있고요. 역시 잘 아시네요, 셰프님. 많이 쓰셔가지고 이제 나오고 있다고 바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자, 이렇게 커피를 내리는 동안에 저희 마무리를 해야 합니다. 이게 완성된 케이크고요. 이게 조금 덜 완성이 되었는데 셰프님께서 리드해 주시면서 배우님께서 <laughs>
Will you do the honor, please? Finish the cake.
아,
자, 어떻게 하면 되죠?
이게 마지막 터치는 사실 셰프님이 해야 되는데 제가 제 브랜드 ambassador로서 <laughs> 한번, 한번 <laughs> 네.
Oh, <laughs> make it perfect. <laughs>
자, 정중앙에 <laughs>
<laughs> 잘하고 싶다.
Oh, no. <laughs>
<laughs> 여기 잠깐만요. 기다려보세요. 네.
아, 정말 이렇게 정성껏 꽂은 케이크는 이곳 네스프레소에서만 <laughs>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Perfect.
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분께서 함께 해주셔서 정말 멋진 케이크로 마무리가 된 것 같은데요. 자, 기자님들께서도 보실 수 있도록 저희 사진 촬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케이크는 셰프님 들어주실 수 있나요?
Yes.
네, 그리고 커피는 고은님께서 들어주시고요. 함께 들고 자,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.
아, 로고, 로고 <laughs> 앞쪽에 보이도록 들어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. 자, 중앙에 계시는 분들을 향해서 활짝 웃어주시고 뒤쪽에는 큰 케이크 이미지도 있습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네, 셰프님 죄송하지만 조금만 앞쪽으로 Can you please tilt a little bit?
Ah.
네, 잘 보일 수 있도록 커피는 그냥 들고 계시고, 자, 활짝 웃어주십시오. 아, 너무 예쁩니다. 자, 오른쪽도 특별한 순간이니 보도록 하겠고요. 네, 왼쪽도 짧게만 사진 촬영하겠습니다. 네, <laughs> 고맙습니다. 이제 내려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특별하게 만들어진 디저트와 커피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는데요. 어, 정말 잊지 못할 특별한 순간 만들어주신 두 분께 감사드리면서 인사드리기 전에 소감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여쭙겠습니다. 셰프님 먼저, 네, 마이크 있으시니까 네, 말씀해 주시면 You have mic on it.
Oh, oh, sorry. <laughs> I forgot.
<laughs> 네, 말씀해 주시죠.
Um, hey, thank you very much. 너무 반가워요. Uh, everywhere I come out, celebrate my dessert.
어, 감사합니다.
So nice to meet you. 아, 영광입니다.
음.
네.
네, 고맙습니다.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저희도 감사한데 여러분께도 감사하다, 영광이었다라고 표현을 해주셨고요. 또 오늘 네스프레소 브랜드 ambassador로 이천이십오 년 신규 캠페인 론칭 행사에 직접 정말 와주셨습니다. 어, 김고은 배우님께서도 마지막으로 인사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네. 어, 제가 ambassador로 있는 이 브랜드를 어, 많은 분들께, <laughs> 많은 기자님들 앞에서 어, 이렇게 소개할 수 있어서 어, 굉장히 기쁘고 영광스러운 자리였고요. 또 정말 굉장히 <laughs> 팬으로서 어, 에드워드 리 셰프님을 만날 수 있어서 또 신기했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앞으로도 저희 김고은 배우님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스프레소에도 많은 관심 보여주시길 바라면서 두 분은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두 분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무대 뒤로 모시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마지막까지 인사도 해주시고 정말 따뜻한 모습 많이 보여주셨습니다.